홈플러스. 아, 경기장 큽니다. 거의 지금 한 2달? 3달 만에 축구하러 온 건데, 아, 몸이 제대로 움직일지. 인사 한번 해주시오.
안녕하세요.
<laughs> 그래서 탐내는 것 같은데? <laughs> 자다 일어나셨죠?
피곤하네.
아, 씨, 얼굴이 씨.
나 엄청 고민했잖아, 사실은. 나 집안일 있다고 좀 뻥치려고 사귀려다 나 뻥치려고 그랬는데.
<laughs> 그놈의 집안일은.
야, 너무 오기 싫다, 진짜 오늘. 아.
춤 잘 추네. 피지컬 트레이닝 한 효과 오늘 좀 보나?
오늘 보여드리죠.
아,
무회전 대포할시온 나갑니다.
얼마 만에 축구하죠?
아, 2달?
두 달?
아, 이게 합법인가 보네. 근데 박태빈 불법 좋아하잖아.
나 몰래 하는 거 좋아하지.
그래, 정상인 거 싫어하는 사람이야.
언더.
<laughs> 우리 어린이들, 우리 코치님 아들, 딸들. 와우. 축구 시키셔야겠는데? <laughs>
애들이 나가야겠다. 안 되겠다.
이게 영상각이 더 잘 나올 것 같아. 아, 오늘 조끼가 없어가지고, 아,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 쓰고 경기 진행합니다. 나이스 커트. 나이스. 달리기 엄청 느리죠? 이게 무슨 일이람? 아, <laughs> 지금 스루 진짜 대박으로 들어갔는데 저 정동석이 뛰질 않네. 아, 나이스 커트. 코치님 달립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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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립니다. 사이드.
야, 집합. 아, 이미 한 번 했어. <laughs> 좋았다, 좋았다.
오늘 왜 안 뛰어? 저렇게 되냐? 야, 역시 대인배네.
내가 그거 알죠? 제가 뛰면은 경기 재미없어지는 거.
아, 큰일 났다.
<laughs> 지금 엔트리 완전히 바꿨죠 이제.
야, 이 정도면 거의 시합 나가야 되는 엔트리인데 코치님 스타일 한번 찍어주세요. 야, 저거는 전형적인 구력 15년 이상 스타일이거든요.
아, 구력 10번이요.
저 밑에 바지 보이시죠?
아,
바지 KFA. 저거 장난, 저거도 내가 봤을 때 상비군.
지금 이거 에이스 거의 저희 1군이거든요, 1군.
네.
오! 자, 뒤에서 조종하는데.
어우.
<laughs>
아, 근데 이렇게 서울 시내에 이렇게 좋은 구장이 있다는 건 난 처음 알았네 오늘.
그러니까 여기 구장 좋네.
그러니까.
용두 홈플러스 구장 참 좋네요.
어, 나이스.
오, 나이스 범수 범코치. 나이스 코치.
야,
야, 조회수 올라가는 소리.
그러니까 채널 지분을 뺏기겠어 이러다가.
<laughs>
<laughs> 이러다가 오디오 맞추겠어.
말만 나오겠어, 말만. <laughs> 나이스 패스. 나이스. 패스 좋아요. 압박 좋아요. 나이스. 오.
저 패딩 조끼는 아무도 못 입어요. 구력 20년 이상 정도만 입을 수 있는 패딩 조끼거든.
그리고 호랑이 마크, 바지 호랑이 마크.
야, KFA.
<laughs>
야, 나 오랜만에 또 감동적인 얘기 하나 해도 돼?
감독님 얘기하세요.
축구란 말이야. 진짜 공 하나를 이렇게 22명이 행복하게 할 수 있다는 게 난 너무 진짜 좋은 것 같아.
발음 교정부터 하고 오세요. <laughs> 뭐라고 말하는지 하나도 모르겠어요. 발음 교정부터 하고 오세요.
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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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슛.
야, 피지컬 트레이닝 효과가 해야지.
내가 잘한 거야.
마음에 안 드는데? <laughs> 야, 나스코 한 골 더 넣어, 가서.
테크닉을 한번 보자.
확인, 확인. 하고. <laughs>
스루 커트. 아, 패스미스. 와, 이걸 못 넣쳐. 아, 머스 신발 만지기. 나이스 나스코. 아, 나스코래. <laughs> 케빈 여스. 오! 오늘은 개발이 아니구나.
이거 내가 했다. 교체해줬다.
아이씨, 뭐야 저거. 슈퍼.
다시 봤어?
네? 못 봤어요.
가로댄 패스.
조용. <laughs> 오! 오! 와! 나이스, 수고하셨습니다.
봤어요? 마지막까지 공격 끝을.
아, 오늘 MVP. 아, <laughs> 머리 뭐야.
클래스는 살아있다.
<laughs> 오늘 겁나 못 뛰던데.
장난. 아, 다리가 땀에 붙어있다고.
트레이닝 좀 해야겠어. 어?
어제 북한산 갔는데, 씨.
아, 이거 편집.